안녕하세요, 용산도령입니다. 전 시간에 십이운성 포태법에 대해서 개괄적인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실전 어, 육십갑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십이운성 포태법은 전 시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사주는 정명학이며 입법체계와 기법체계 각각 다른 방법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 시간에는 왕상휴수사, 즉 목화토금수의 오행이 각각의 계절을 만나 어떻게 왕상휴수사가 결정이 되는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실전편인 갑자일주에 대해서 설명을, 자, 갑자는 포태로 보면 욕지에 해당이 되고요. 자수는 지장간의 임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임수는 자수의 왕지에 해당이 되고 계수는 자에서 록지에 해당이 되죠. 자, 이것만 봐서 대충 알 수 있겠죠? 인수가 매우 강하다는 거. 자, 갑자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갑자는 태극이며 효신이며 나체도하며 슬개, 방광, 중풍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태극은 자수를 이렇게 그, 그 주역의 궤로 보면 다섯 개의 음과 하나의 양이 있어요. 근데 맨 밑에 양이 있는데 이걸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어, 자, 펜을 한번 불러올게요. 자, 자수는 이렇게 빼면 하나의 양과 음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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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효예요. 이게 자예요. 그래서 이것이 태극이 됩니다. 그럼 축은 어떻게 될까요? 축은 양이 이양이 진기하고 음이 이렇게 네 개가 되겠죠? 어, 그림을 잘 못 그려서 대략 어떤 건지 아시겠죠? 세 개와 세 개의 효가 하나의 효가 되는데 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축은 이양이고 사음이 되겠죠? 그럼 이는 어떻게 될까요? 이는 이는 삼양 삼음이겠죠? 자, 양기가 세 개가 올라가고 음이 세 개가 이렇게 있는 것이 바로 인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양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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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늘어나요. 양기가 하나씩 늘어나는데 이 자수가 바로 이 태극에 해당이 된다는 거, 이렇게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싹싹 지우고요.
쑥쑥 지우고 다음 설명을 위해서 깨끗이 지워야겠죠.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효신이라는 걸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이 효신과 나체도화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나체도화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나체도화는 신살 중에 하나예요. 하나인데 도화라고도 하고 일명 도화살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남녀 색정의 신인데, 기본적으로 자오, 묘유의 글자가 바로 이 도화에 해당되는데, 특히 묘유는 그 태양의 일출과 일몰을 상징하기 때문에 도화 중에서 자오의 도화보다 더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고인들은 묘유의 도화를 또 다른, 다른 설명을 해놨는데요. 이, 이 시간은 어, 신살을 다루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일생은 이렇게 되는데, 양일이 뭐냐면은 어, 갑목, 병화, 무토, <clears throat> 경금, 그 다음 임수, 이렇게 다섯 개 양간을 양일생이라 그래요. 그리고 음간은 반대로 음일생이라고 하겠죠. 음간은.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볼게요. 자, 양일생은 십이운성에서 보면 목욕지, 즉 욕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게 이제 나체도하고, 음일생 십이운성은 예, 병지에 들어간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은 신살을 다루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포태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심도 있게 학습을 하고 나서 나중에 신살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효신인데요. 자, 갑자, 을해, 병인, 정묘, 무오, 기사, 경진, 경술, 신미, 신축, 임신, 계유. 자, 이, 이 일간들을 쭉 보시면 지지에 뭐가 있어요? 지지에 인수라고 하는 것이 있죠. 인수는 뭐냐면, 어, 자가, 그러니까 수가 목을 생하는 것처럼 이 지지의 글자가 일간을 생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효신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그 편인이라고 하죠. 다른 말로 편인이니까 음양이 서로 같은 것을 뜻하죠. 이렇게 해서 열두 개의 일주가 바로 이 효신살에 해당되는데, 이 효신살은 뭐냐면, 어, 일찍 부모와 생모와 특히 어머니와 이별하거나 어머니와 인연이 없거나 이것이 아니라면 모처, 즉 엄마와 처가 상호 불화하는, 아, 매우 불리한 살이 바로 효신살입니다.
이 효자라는 그 한자를 잘 보시면 이 세조자의 나무 목자인데 이게 올빼미 효자예요. 올빼미 효자. 그래서 풍수 기물 중에 최근에 그 올빼미를 뭐 행운의 기물이라고 갖다 놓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건 매우 잘못된 겁니다. 옛날에 선비들이 이 올빼미 효자를 어쩔 수 없이 쓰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경우에는 소지를 태워서 자기 손 위에 부정을 날려버리, 말, 날려버린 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길거리 가다가 올빼미를 보게 되면 죽여서 목을 매달아서 나무에 걸어놨답니다. 그래서 이 나무 목자 위에 세조자가 있는 곳이 바로 이 올빼미 효자예요. 이 올빼미 효자가 왜 하필이면 효신살이라고 했을까? 동물 중에 유일하게 부모, 즉 어미를 잡아먹는 새가 올빼미입니다. 그래서 이 효신살이라는 게 올빼미 효자를 붙이는데요. 이 올빼미의 습성에 좋지 못한 것, 그 기, 그것을 가리켜 이 효신살이라고 한다는 거. 이렇게 외우시면 금방 잊혀지지 않으시겠죠? 자, 갑자을의 병인 정묘, 무기사, 경진, 경술, 신미신축, 임신, 계유인데, 이거는 이제 어차피 육십갑자를 하나하나 다루면서 또 다시 설명을 할 거니까, 아, 효신살이라는 것이 생모와 인연이 박하거나 어머니가 인연이 없는, 그리고 모처 상호간에 불신을 하는 그런 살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음, 생모와 인연이 없다는 게 어떤, 현대적 의미에서는 어떤 거냐면, 어, 아이를 부모가 키우지 못하는 환경에 많이 노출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를 뭐 친정이나 시댁에, 어머니나 할아버지 뭐 이런 식으로 맡겨서 키우는 경우도 이 효신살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어, 일찍 타지에 나가서 아이를 공부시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도 이 효신살에 작용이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효신살이 꼭 나쁘다 좋다를 논할 수는 없죠. 그러나 이 어머니와 좀 인연이 오래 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남명의 경우에는 모처 상호간에 불화한다, 불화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자, 이제 본격, 본격적으로 이 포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임수는 자수의 왕지에 들어가고요. 계수는 자수에서 록에, 록에 해당이 돼요. 만약 이거를 모르시면 전 시간에 강의했던 거 제가 우측 상단에다가 어, 카드를 하나 달아 놓을 테니까 거기에 들어가서 전 시간의 강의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왕상휴수사 어, 공부할 때 제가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갑자일주는 자, 욕지에 거하며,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갑자는 포태로 욕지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것이 거하며라는 얘기는 거법으로 봤다는 얘기예요.
자, 욕궁. 자, 욕. 이게 욕궁 안에, 욕궁 안에, 어, 인수인데, 이건 잘못됐네요. 자, 인수는 왕의, 아, 인수 맞네요. 자, 임수는 왕의 좌하며, 이 좌라고 하는 것이 바로 좌법을 나타내는 겁니다. 좌법의 임계수가 로광지에 들어간다. 그리고 무토는, 무토 재성은 태지로 종합니다. 이게 바로 인종한다고 할 때 인종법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암호로 이렇게 씁니다. 자, 무토 재성은 태지로 종합니다. 경금 관성은 사지로 종합니다. 이해 가시죠? 이해 안 가시면 전 시간에 강의 꼭 들으셔야 됩니다. 자, 포태법은 기본적으로 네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거법, 봉법, 좌법, 인종법. 자, 좌법을 나타내는 거고, 거법을 나타내는 거고, 인종법을 나타내는 거예요. 근데 왜 여기서 봉법은 빠졌을까요? 봉법은 이, 이 갑목일주를 예를 들면 갑목이면 연, 월, 일, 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일주를 공부하게 되면 봉법과 거법과 인종법을 각각의 연주, 아, 아, 연주, 월주, 시주까지 다 응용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육십갑자만 해드리는 이유는 육십갑자만 기본이 되면 다른 타간에 있는 글자까지도 다 추명이 할, 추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나중에 다 응용할 수 있어요. 연주, 월주, 시주까지 다 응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무토 재성은 태지로 종합니다. 자, 태지라고 하는 것은 잿살이에요. 십이신살로. 잿살은 왕한 장성살을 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남명에서는 처가 되겠고 이것이 모친이니까 상호 불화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경금은 관성이잖아요. 네, 관성이 사지로 종합니다. 자, 이 개괄적인 설명을 제가 다 드렸는데 이것을 어떻게 어, 이 갑, 갑자일주는 어떻게 이 해석을 하는지 어, 지금부터 하나하나 따라오시면 됩니다. 갑자일주는 인수 욕지로 먼저 모태궁의 동태가 주요합니다. 아까 설명드렸죠. 자, 이 사람의 모친이 만약에 생존하고 있다면 필시 가족과의 불화를, 불화의 요인이 됩니다. 왜냐하면 어머니가 배우자궁에 같이 산다는 뜻과 같은데 이 포태 자법으로 인, 임수, 인수는 왕지에 속합니다. 자, 이때 처가 되는 무토는 자수에서 태지에 해당되므로 자, 젯살은 장성을 치게 되잖아요. 어쨌거나 남자는 처와 어머니의 불화로 마음고생을 겪게 됩니다. 자, 여자의 경우는 여자의 경우 재는 시모, 즉 시어머니가 되잖아요. 그래서 친정과 시어머니의 관계가 좋지 못합니다. 자, 친정이 뭐가 될까요? 여명에서 인수는 똑같이 어머니를 뜻하잖아요. 그죠? 어머니와 시모, 즉 관을 생하는 토가 서로 잿살과 장성살에 좋지 못한 조합으로, 조합으로 어, 시, 시댁과 친정의 관계가 좋지 못함을 뜻합니다. 여명도 마찬가지로요. 자, 계속 해볼게요. 자, 그래서 어쨌거나 어, 친정과 시모의 관계가 좋지 못하고 부궁에, 부궁에 친정이 좌하면, 자, 시가와 불화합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거. 자, 갑자는 또한 나무와 불, 나무와 물의 관계잖아요. 그래서 물이 차가우면 나무를 생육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팔자에 신금이나 자수, 축토가 겹치면 여명, 즉 여자의 명에서는 출산이 어렵고 수족이 차가우며 자궁에 병이 생깁니다. 그리고 남자의 경우에는요, 어, 이 도화라고 하는 이 나체도화, 나체도화에 속하는데, 물이 차가우면, 물이 차가우면 보통 남자의 경우에는 욕지로 합격이 되는데, 남자는 백수 건달로 직업이 일정치가 않고요, 주색풍파로 처에 의지하는 경향이 매우 강해집니다. 그리고 여자는 화류계로 팔리는 신세로 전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이 따뜻해야 좋은데, 물이 따뜻해야 좋은데, 아, 이때는 인목이나 병화를 봐야 격이 우수해집니다. 격이 우수해지게 되면 어, 십중팔구 어, 교육자로서 대성하게 됩니다. 자, 간단히 말해서 어머니나 배우자 문제로 고충을 겪는다고 보면 어, 거의 틀림이 없습니다. 갑자일주. 자, 오늘 이렇게 갑자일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을축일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용산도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